안녕하십니까. 저는 LH 한국토지주택공사 대구경북지역본부에서 근무하고 있는 입사 5년차 대리 안경수입니다. LH는 토지를 개발하여 임대주택을 건설하고 무주택 서민들의 주거 안정을 위해 일을 하고 있는 회사입니다. 저는 LH 대구경북지역본부에서 사업기획, 프로젝트 관리, 그리고 홍보 업무를 담당하고 있습니다. 오늘 저희 회사에서의 하루를 공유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액션러닝 과제 영상으로 어떤 영상을 보여드릴까 고민하다가 그냥 편하게 저의 출근길 하루를 보여드릴 수 있는 브이로그 영상을 촬영해 보려고 합니다. 그럼 저와 함께 출근해 보실까요? 네, 안녕하세요. 여기는 저희 회사입니다. 저희 회사 LH 대구 경북지역본부는 대구 달서구 도원동에 소재하고 있으며 현재 약 한 400여 명의 직원들이 근무 중에 있습니다. 네, 여기는 저희 회사 사옥 1층 로비입니다. 이렇게 방문 고객분들이 잠깐 앉아서 휴식을 취할 수 있는 공간도 마련이 되어 있고요. 1층 로비에는 다양한 식물이나 미술 작품들을 전시를 하고 있습니다. 네, 저는 아침에 출근을 하면 항상 운동을 먼저 하고 샤워를 하고 출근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저희 회사의 헬스장에서 운동하는 법을 보여드리겠습니다. 가시죠. 네, 저는 아침 운동을 마치고 본격적으로 사무실로 출근을 하려고 합니다. 네, 제가 근무하고 있는 부서는 경영혁신부입니다. 경영혁신부는 본부의 총무 역할을 담당한다고 보시면 됩니다. 이제 제가 근무하고 있는 경영혁신부로 출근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제가 근무하고 있는 경영혁신부의 직원 배치도네요. 저희 부서는 총무사업, 기획홍보, 지급자재, 회계조달 등 다양한 업무를 수행하고 있습니다. 그러면 이제 출근을 하겠습니다. 네, 많은 직원들이 근무를 하고 있네요. 네, 저는 점심을 먹고 동료 직원과 커피를 이제 한 잔을 했고요. 저는 점심 때 좀 시간이 생기면은 저희 회사 근처에 월광 수변공원이라고 호수공원이 잘 되어 있습니다. 거기서 산책을 하면서 좀 운동을 하곤 하는데요. 오늘도 영상 촬영을 하는 기념으로 한번 호수공원을 가보도록 해보겠습니다. 함께 가시죠. 네, 여기는 월광수변공원입니다. 저희 회사에서 한 5분 정도로 이제 5분 정도 걸어오면 이렇게 호수공원이 나타나는데요. 저희 직원뿐만 아니라 이제 지역 주민분들께서도 이제 운동 삼아 많이 오시는 공원입니다. 주변에 맛집이나 카페들도 많아서 많은 분들이 찾으시는 것 같습니다.
네, 오늘 길고 긴 업무 시간이 지났지만 오늘은 야근 각입니다. 저희는 그래도 야근을 하는 직원들을 위해서 저녁에 간단하게 라면으로 이제 끼니를 때울 수 있도록 라면 제조기가 설치되어 있어서 라면을 간단하게 먹고 야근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오늘 저의 하루를 공유해드리는 영상을 보여드렸는데 재밌게 보셨는지 모르겠네요. 저는 이제 업무를 마치고 퇴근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다들 수고하셨습니다.